구월 이일 minttv 뉴스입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인천시가 전통시장 가는 날을 지정했습니다. 인천시청 대회의실에서 희망의 인문학 특강이 열렸습니다. 인천국제공항 스카이 페스티벌을 영상으로 전해드립니다. 이상 오늘의 주요 뉴스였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요즘 대형마트나 기업형 슈퍼마켓의 확산으로 인해 재래시장은 점점 설 자리를 잃어가고 있는데요. 인천시가 이런 문제점을 해소하고자 재래시장 살리기에 나섰습니다. 보도에 오병민 기자입니다.
시장 상인들이 삼삼오오 모여있는 이곳은 구월동 모래시장. 이곳에서 지난 삼십 일 전통시장 가는 날 선포식이 열렸습니다. 인천시가 대형마트와 에스에스엠 등으로 경영 어려움에 처한 지역 상인들을 돕기 위해 이 같은 행사를 마련한 것입니다. 선포식에는 해양경찰청과 한국지엠 등 인천 지역 열아홉 개 기관과 기업이 참여했습니다. 또한 각 시장과 자매결연을 하고 전통시장 살리기에 앞장서 나갈 것을 약속했습니다. 이에 김상철 인천상인연합회장은 이번 행사를 계기로 전통시장도 시대에 맞춰 변화해 나갈 것이라며 많은 시민들이 이용해 줄 것을 당부하기도 했습니다.
그간 우리 시장 상인들은 주어진 환경 속에 안주하고 정부와 지방자치단체 지원에만 의존하여 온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오늘 이 시간 이후에는 우리 전통시장은 달라질 것, 달라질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시는 이달부터 매주 수요일을 전통시장 가는 날로 지정하고 캠페인을 확산시킬 계획입니다. 더불어 젊은 층도 전통시장을 이용할 수 있도록 붐조성 방안도 마련할 방침입니다. minttv 뉴스 오병민입니다.
인천시가 저소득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인문학 특강을 펼쳤습니다. 위기에서 희망을 찾다라는 주제로 펼쳐진 이번 특강은 송영길 인천시장이 강사로 초청돼 이목을 끌기도 했습니다. 이혜진 기자가 소식 전합니다.
지난 팔월 삼십일 시청 대회의실에서 인문학 특강이 펼쳐졌습니다. 주제는 위기에서 희망을 찾다로 강사는 송영길 인천시장이 초청됐습니다. 특히 이번 특강은 경제적 어려움 속에서 심리적, 정서적 불안정을 겪고 있는 소외계층이 대상이어서 그 의미가 더욱 컸습니다. 특강을 듣기 위해 모인 인원은 총 삼백여 명. 다소 어려울 수 있는 인문학을 처음 접해보지만 희망과 자활 의지를 되찾기 위한 강의는 모두의 공감을 얻어낼 수 있었습니다. 희망의 인문학 사업은 시의 자활특색 사업 중 하나입니다. 현재 인천 열한 개 지역 자활센터에서 연중 운영되고 있으며 향후 프로그램 수료생에 대해서는 시에서 수료식과 수학여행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시는 희망의 인문학을 통해 저소득층이 사회 구성원으로서 주체적 역할을 할 수 있는 계기가 마련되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minttv 뉴스 이혜진입니다.
올해로 팔 회째를 맞는 인천국제공항 스카이 페스티벌은 현재 수도권을 대표하는 야외 클래식 행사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신이 내린 천상의 목소리 조수미 씨와 함께 했는데요. 스카이 페스티벌 오늘의 영상 뉴스입니다.
L'amour est un oiseau rebelle que nul ne peut apprivoiser. Et c'est bien en vain qu'on l'appelle, s'il lui convient de refuser. Rien n'y fait, menace ou prière, l'on parle bien, l'autre se tait. Et c'est l'autre que je préfère, il n'a rien dit, mais il me plaît. Si tu ne m'aimes pas, si tu ne m'aimes pas, je t'aime. Mais si je t'aime, si je t'aime,
오늘의 단신입니다. 내년부터 인천 지역 택시 일만 사천 대의 외국어 동시통역 서비스가 제공됩니다. 이 시스템은 택시 이용객이 차 안에 부착된 번호로 전화해 에이알에스 안내에 따라 언어를 선택하면 통역원이 삼자 통화를 통역하는 방식입니다. 인천국제공항 서남쪽에 위치한 무의도와 잠진도를 연결하는 연도교가 내년 초에 착공됩니다. 인천경제청은 올 구월부터 내년 이월까지 연도교 기본과 설계 용역을 실시한 후 내년 삼월쯤 본공사를 착수해 이천십사 년까지 총 일 점 삼 킬로미터의 무의교를 건설할 계획입니다. 인천시 남구가 전국 지자체 최초로 중소기업 스마트워크 환경을 조성합니다. 이 스마트워크 환경은 중소기업 지원을 위한 영상회의, 협업 등 커뮤니케이션이 가능한 스마트워크 센터를 구축해 오는 이천십이 년 일월부터 상용화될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구월 이일 minttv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